더 올릴까요? 좀 줄일까요?
아,
네, 저희는 이제 신성대학교 물리치료학과의 봉사활동 동아리 파로스고요. 오늘은 이제 당진북부사회복지관에 와서 이제 어르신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서 안마 수기나 텐스를 활용을 하고 있어요. 봉사활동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떠세요?
좋아요. 오늘은 진짜 많이 좋아.
오늘은 좋아요?
내가 잘 왔어. 오늘도 잘한 것 같아.
이제 할머니들 이렇게 마사지 해드리면서 되게 좋은 경험했고, 그리고 저희가 어떻게 보면 그 봉사활동을 하면서 저희가 이런 의료기구를 많이 접해보지 못했거든요. 근데 이 의료기구를 저희가 같이 해드리고 이렇게 서로 같이 좋은 윈윈 하는 <laughs> 그런 시간이 되어서 저는 진짜 좋다고 생각합니다. 호남타임. 할머니의 건강은 저의 행복입니다.